마크모스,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벤처캐피탈 운용을 시작하여 투자업계의 산증인으로 활약하던 그는 이천십오 년 비트코인을 비롯한 암호화폐에 본격적으로 올인하여 거대한 부를 쌓아올린 투자자이자 우리에게 본인의 인사이트를 공유해주는 대표적 인물입니다. 그는 최근 영상을 통해 미국 정부가 비트코인 가격을 상승시키려는, 아니 상승시켜야만 하는 수학적 이유를 설명하는데요.
This isn't hopeful speculation. This is a mathematical reason why the government now needs Bitcoin to hit prices that sound impossible today.
미국 정부는 현재 삼십오조 달러가 넘는 부채와 매년 누적되는 수조 달러의 재정 적자로 사상 최악의 재정 압박을 겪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금리 인상이나 경제 성장을 통해 이를 완화할 수 있었지만 지금은 어느 쪽도 여의치 않죠. 이런 가운데 트럼프 대통령은 지니어스 액트라는 법안을 추진 중입니다. 상원, 하원 다 거쳤고 이제 법안 발의자인 트럼프 대통령 본인의 서명만 남은 상황이죠. 이 법안은 스테이블 코인을 합법화하려는 것 정도로 보이지만 실질 목적은 삼 점 오조 달러에 달하는 준비금을 디지털화하여 유통시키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유동성이 시장에 풀릴 경우 비트코인은 이를 흡수할 핵심 자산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왜 비트코인일까요? 실물 자산 가격을 자극하지 않으면서도 유동성을 저장할 수 있는 디지털 자산이기 때문입니다. 현금이 비트코인으로 흘러들어가면 그것은 물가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지만 부채 구조를 완화하는 데는 효과적이라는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 재무부의 스콧 베센트, 상무장관 하워드 루트닉 등 핵심 인사들은 이 구조를 이해하고 있으며 실제로 트럼프는 이십억 달러어치 비트코인 매수, 루트닉은 마이크로스트래티지, 테더, 비트코인 기반 기업의 수십억 달러 투자 등 정책과 투자 모두에서 비트코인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이 당면한 구조적 위기를 해결하기 위한 정책 수단으로서 비트코인을 채택하는 전략이라는 뜻이죠.
We are going to grow the G D P faster than the debt grows, and that will stabilize the debt to G D P.
이천이십사 년 말 미국 재무부 장관 스콧 베센트는 부채는 줄일 수 없으며 지디피를 더 빨리 성장시키는 수밖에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구조적인 긴축이나 세출 감축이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점을 정부가 공식적으로 인정한 것이며 경제 전략의 전환을 의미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미국의 연방 부채는 지디피 대비 무려 백이십구 퍼센트에 달하며 이 비율이 이천삼십 년엔 백오십 퍼센트를 넘을 수 있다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대단히 위험한 상황이죠. 그 대안으로 등장한 것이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은 실물 자산과 경쟁하지 않으면서 유동성을 흡수할 수 있는 디지털 자산 밸브로 작동합니다. 즉, 정부가 경제를 자극하더라도 비트코인을 통해 물가 상승 압력을 분산시킬 수 있습니다. 베센트는 이를 뒷받침하듯 X를 통해 이렇게 말합니다. 활발한 스테이블 코인 생태계는 스테이블 코인을 뒷받침하는 미국 국채에 대한 민간 부문의 수요를 촉진할 것입니다.
즉 민간의 스테이블 코인 채택이 미 국채 수요를 증가시킨다는 논리입니다. 여기서 암묵적으로 전제되는 조건은 스테이블 코인의 배경 자산의 가치를 믿고 사람들이 돈을 넣는 환경이 마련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배경 자산이 바로 비트코인입니다. 미국은 현재 지디피 대비 부채 비율이 급등하고 있는 상황에서 부채를 줄이지 못한다면 지디피를 더 빠르게 늘려야 합니다. 하지만 경제 성장은 보통 수년이 걸리는 장기 과제이죠. 최근 돈이 몰리는 에이아이 역시 생산성 혁신이 실물 경제에 영향을 미치기까지는 최소 사, 오 년이 걸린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정치권은 그걸 기다릴 시간이 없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중간선거, 이천이십팔 년 대선을 앞두고 즉각적인 성과가 필요하기 때문에 머스크처럼 장기 전략을 추구하는 인물은 정치 현실에 부딪혀 결국 떠나게 됩니다. 머스크의 부재 이후 트럼프 캠프 내부 전략가들은 당장의 유동성을 어디로 흘려보낼 것인가를 고민했고 그 답이 바로 비트코인이었습니다. 비트코인은 실물과 경쟁하지 않으며 공급망이나 정치 간섭과도 무관한 자산입니다. 무엇보다 글로벌 유동성과 가장 강하게 연동되어 있는 디지털 자산으로 실제로 이천이십일 년 이후 엠투 증가에 가장 빠르게 반응한 자산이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특성 때문에 비트코인은 당분간 생산성 혁신이 가시화되기 전까지 유동성을 흡수할 정책적 수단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뉴욕 디지털 투자그룹 보고서에 따르면 비트코인은 글로벌 유동성에 대한 민감도가 금의 약 육 점 삼 배에 이릅니다. 즉, 정부가 돈을 푸는 순간 가장 먼저 반응하며 유동성을 흡수하는 디지털 스펀지라는 것이죠.
What about Bitcoin? Same thing. Bitcoin and U S Treasuries is showing us the same thing since about, I mean, <laughs> since Bitcoin has basically come out, uh, and it's been basically a straight line up. And again, we can see the markets, the charts, they're screaming the exact same thing.
이천이십오 년 현재 시장은 미국 정부보다 먼저 국가 신용 위기를 감지하고 있습니다. 채권, 금, 비트코인 이 세 자산은 각기 다른 방식으로 한 가지 신호를 보냅니다. 미국의 부채 구조는 지속 불가능하다. 주요 외국들은 미 국채 순매도에 나서고 있고 그 결과 시장은 안전자산으로 강하게 방향을 틀었습니다. 금은 온스당 삼천 달러를 넘어서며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고 비트코인은 변동성에도 불구하고 장기 상승 추세를 유지 중입니다. 왜 비트코인일까요? 금은 공급이 제한된 실물 자산으로 인플레이션 헤지 역할을 해왔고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으로서 유동성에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실질 금리가 음수로 유지되는 지금 상황에서는 화폐 보유 손실을 피하기 위한 자산 이동이 필연적입니다. 그에 따라 자금은 국채에서 다음과 같은 자산으로 이동 중입니다. 금을 통해 자산을 보존하고 주식으로 어느 정도 인플레 헤지가 가능하죠. 그런데 시장에 뿌려지는 화폐의 가장 강력한 흡수 수단이 비트코인인 만큼 효율 면에서 다른 자산이 따라오기 어렵죠. 실제 차트는 이 자산 이동을 증명합니다. 맨 아래 빨간 선이 미 국채로 꾸준히 같이 하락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검정색 선이 금 차트로 지속 상승을 보여줍니다. 반면 파란색 비트코인 차트는 금 성장의 다섯 배 이상으로 압도적인 성장률을 보이고 있죠. 시장은 이미 판단을 마쳤습니다. 정부를 믿기보다 실물 자산과 디지털 자산을 선택하는 쪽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비트코인이 있습니다.
So what Luke Gromen says here regarding this Genius Act is that now the government could turn three point five trillion dollars, not a small amount, three point five trillion dollars in sterilized reserves into digital spendable cash.
최근 통과된 지니어스 법안은 표면적으로는 스테이블 코인의 제도권 도입을 위한 법안으로 보이지만 실제 목적은 연준이 묶어둔 삼 점 오조 달러 규모의 초과 지준금을 민간 유동성으로 풀 수 있도록 허용하는 데 있습니다. 쉽게 말해 이 초과 지준금은 은행이 연준에 예치하고 이자를 받는 묶인 돈이지만 지니어스 법안을 통해 서클, 테더 등 민간 기업이 이를 담보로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도록 제도적으로 허용합니다. 묶어두지 말고 시장에 뿌리자는 뜻이고 기업들로서도 추가 자산 매입 없이 유동성을 확보할 수 있는 방안이라고 평가됩니다. 이 토큰은 디지털 달러처럼 유통되기 때문에 사실상 보이지 않는 양적 완화가 시작된 셈입니다. 연준은 꾸준히 금리 인하를 반대해왔죠. 이 구조를 통해 연준의 금리 정책을 우회해 정부가 직접 시장에 유동성을 공급할 수 있는 통로를 열어줍니다. 이로 인해 통화정책의 통제가 약화되고 자산 인플레를 동반한 재정 지배가 가속화될 수 있습니다. 재정 지배란 통화정책보다 재정 정책이 우선시되는 경제 환경으로 정부의 이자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금리를 낮추거나 돈을 찍어주는 정책을 펴는 것을 뜻합니다. 실제로 지니어스 법안 통과 이후 유에스디씨 공급량은 사 개월 만에 삼십이 퍼센트 증가했고 유에스디씨 발행사 서클의 아이피오는 이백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시장은 이를 디지털 달러로의 본격 전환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비트코인이 등장합니다. 만약 스테이블 코인의 담보 자산인 미국 국채 가치가 하락하면 사람들은 불안을 느끼고 자산을 비트코인으로 옮기기 시작합니다. 비트코인은 정치와 공급망의 영향을 받지 않는 디지털 안전자산으로 특히 기관 투자자들은 이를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 간주합니다. 즉, 지니어스 법안은 비트코인을 명시하지 않지만 그 구조는 비트코인의 유동성이 흘러들도록 설계되었다는 뜻입니다.
Bitcoin acts as a liquidity sponge. It is the most sensitive asset to global liquidity. That means when global liquidity, when the money supply goes up, gold goes up, S and P five hundred goes up, uh, all those things. But Bitcoin goes up the most. It's eight point nine times sensitive to global liquidity versus one point four times with gold.
이천이십오 년 현재 미국뿐 아니라 자본주의의 순위권 국가들이 겪는 경제의 최대 위협은 금리나 실업률이 아닌 통제 불가능한 인플레이션입니다. 그간 돈을 많이 찍어낸 반작용이죠. 정부는 부채를 줄이기 위해 유동성 공급, 자산 인플레 유도, 세수 확대라는 구조를 채택하고 있지만 이는 국민에게 체감되는 물가 상승을 동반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 따라 정책 당국은 물가에는 영향을 적게 주면서 유동성을 흡수할 수 있는 자산, 즉 비트코인을 전략적으로 활용하려는 흐름을 보이는 겁니다. 비트코인이 주목받는 이유는 명확하죠. 피델리티 분석에 따르면 비트코인의 글로벌 유동성 민감도는 금의 약 아홉 배로 실물 가격을 자극하지 않으면서 유동성 흡수가 가능한 글로벌 자산으로 국가별 인플레 압력을 해외로 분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 예시로 이천이십 이십일 년 글로벌 통화 공급량이 십구 퍼센트 증가한 동안 비트코인은 칠천에서 육만 사천으로 팔백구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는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 작동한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그럼 이러한 재료들을 토대로 그는 비트코인 가격을 어떻게 예측하고 있을까요? 마크 모스는 최근 비트코인 가격 예측을 업데이트하여 이렇게 보여주는데요. 올해 표준 목표치는 이백 케이입니다. 현재 백이십 케이로부터 상승 전망인데 상승 속도에 따라 그보다 낮은 백오십 케이로부터 과열 발생 시 이백오십 케이까지 가능하다고 예측합니다. 그리고 앞서 살펴본 재료들이 실제 비트코인 가격에 반영되기까지 필요한 시간을 고려하여 목표가를 제시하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의 임기는 이천이십구 년 일월, 따라서 이십구 년과 삼십 년 비트코인 가격은 미 정부의 암호화폐 정책의 성패 여부에 따라 크게 요동칠 것이고 긍정 시나리오의 길을 걷게 된다면 비트코인 가격은 다음 단위수인 백만 달러를 목표로 하게 될 것이라 예측합니다.
Why is Trump himself <laughs> buying two billion dollars of Bitcoin? Why is his Secretary of Commerce buying Bitcoin? Why is his son running his company buying billions and billions of dollars of Bitcoin? Maybe, just maybe, the Bitcoin release valve is something you should be paying attention to.
많은 분들이 요청하신 마크모스의 비트코인 전자책은 방대한 범위를 아우르는 내용으로 우리에게 자세한 투자 가이드를 제공합니다. 이것을 한글로 번역한 마크모스 전자책을 받아보고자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첫 번째 댓글 내용에 따라 신청하시면 무료로 제공해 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